지금 왼쪽으로 찬다고 느낌으로 하면 이제 그 쳐서 서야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볼이 약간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형님이랑 이렇게 카타르까지 왔는데 프리킥을 안 배울 수가 없죠.
이쪽으로 찰 줄 알고 이렇게 움직였다 그렇게 먹은 거지 이제.
그걸 형님이 계산한 거예요, 그러면?
아니지, 계산한 건 아니지.
감으로 때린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냥 먼 쪽으로 때리자 이 생각했는데.
아, 잠깐 형님. 근데 그때 여기서 이제 태클이 나와가지고 파울을 얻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치즈를 한 장 받았다.
아니, 뒷주면서 이거 꺼내주면 진짜 상상도 못했다 진짜. 그냥 말아서 먹잖아요, 이렇게 해서.
원래 프리킥을 평소에 잘 차시잖아요. 대표팀 있을 저 프리킥을 한 번만 좀 가르쳐 주시면은.
네, 많이 차려고 했죠, 그때도.
약간 네가 되겠냐 이런 <laughs> 표정이신데.
어, 그럼 이런 자리에서 지금 프리킥이 나왔다.
네.
그럼 만약에 햄 같으면 어떻게 루틴 같은 게 있으세요?
아니, 루틴 같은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없어.
그냥 이게 골키퍼 보고 상황을 봐서 이제 넘길지 오른쪽으로 찰지 이제 아. 결정을 하는 거죠. 지금 이제 봤을 때는 지금
오!
와!
네. 이런 식으로 골키퍼가 좀 중앙에 쏠려 있다고 치면 바깥쪽으로 이제.
위치가 안 좋았던 거.
아, 위치가 안 좋은 게 아니라 보통 자기들의 그게 있어요.
어.
뭐 이쪽을 못 넘길 거라고 생각하고 저쪽을 많이 보는 친구가 있고 중앙 쪽으로 많이 오는 친구가 있고, 이게 스타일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어땠나요, 지금?
생각보다는 처음 찼는데 좀 잘 맞은 것 같아요. <laughs> 운동으로 지금 오래 쉬어가지고 사실 뭐 잘 차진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놀라신 것 같아요.
여기서 일단 어떻게 해요?
저희는 이제 골키퍼 이제 위치를 좀 많이 보려고 해요. 이제 골키퍼가 계속 기웃기웃하면서 이제 볼을 보려고 노력하거든요. 뭐 그러니까 바반바님인지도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코스를 그리고 정하고, 그리고 이제 자신 있게 차야죠. 제일 중요한 건.
보통 어디에 맞추세요, 형님?
보통 차면은 한 이 정도 맞는 것 같은데.
이 정도?
네.
좌측 상단으로 그럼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네네.
떨어지게.
와. <laughs>
<laughs> 아, 저런 골키퍼가 이제 발로 막는다는 거는 볼이 굉장히 피파 글자가 다 보이지.
너무 땅을
<laughs> 그래서 기본은 뭐 패스나 슈팅을 할 때 공을 끝까지 봐주는 게 필요한데 아마 시선이 조금 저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금방 제 킥에는 뭐가 문제가 있어요? 아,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 제가 또 완전 옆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찬다고 느낌으로 하면 이제 그 각도에 맞춰서 서야죠. 이렇게 각을 봐서 이제 뭐 벽을 이렇게 스크린 넘기는 거죠. 이렇게 넘기는 거죠.
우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우와! 우와!
이렇게 그러면 볼이 약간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두 번 찼는데 너무 잘 찬 것 같아요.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프리킥 촬영 많이 해봤는데 이거 확실히 다르시네요.
근데 오늘 주인공이 이제 바, 바밤바니까 그런 식으로 차시면 돼요.
그렇게 차는다고? 거의 이렇게 서 있던데?
저만의 이제 느낌이 있는 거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뭐 케빈 데브라이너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깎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 사람도 있고, 좀 각을 내서 이렇게 감아서 차는 사람도 있고.
어, 어. 왼쪽 상단이요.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있어도 들어갑니다.
저런 상황이면 조금 더 각을 내주면 좀 골대 쪽으로 방향이 설정이 되겠죠. 일단
각을 내준다는 게 어떤 건가요?
이 각도에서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찼다면 그 각도를 조금만 이렇게 틀어주면 바깥으로 가던 게 이제 안으로 오겠죠. 그럼 왼발로 한 발만 왼쪽으로 가볼게요. 그렇지. 그렇게 또 똑같이 한번 차보면은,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쨌든 넘어는 갔지만 골대 안쪽 방향으로 볼이 들어올 수 있는 그 각이 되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진 않는 것 같아요. 기훈이 형이 차는 것도 다른 방법이 있고, 보고 싶어도 이제 골키퍼가 이제 저를 헷갈리겠죠. 저렇게 갔다가 이제 왼쪽으로 오겠죠.
오,
역동작이 걸릴 수도 있는 게, 저런 거는 이제 골키퍼가 이제 짱을 본다고 얘기하죠. 느낌상 이쪽으로 찰 것 같으니까 약간 미리 움직이거나 이러면은 그 타이밍을 뺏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 그때 당시에. 그래서 오히려 역동작이 걸리지 않았나, 그때 당시에는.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이거는 사실 프로에서는 이 각을 비워주진 않으니까 프로에서는 이거는 골이 될 것 같진 않아요.
아, 진짜요?
페널티킥도 마찬가지고 프리킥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잘 차는 것도 잘 차야 되지만 속고 속이는 그런 것도 좀 있고, 예, 바밤바가 일단 잘 차야, 이 축구 교실이 일단은 바밤바가 잘 차야지 되는 거니까
아, 이거 막.
오,
그냥 그런 식이죠. 네.
아, 이걸 또 막아? <laughs> 그 속도가 너무 느린 것 같지 않아요?
바밤바 킥이 왜 이렇게 약할까요?
일단 공이 일단 정확하게 못 차는 거.
자, 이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채워가지고 아, 백 퍼센트로 만들겠습니다. 아, 자, 이제 백 퍼센트로 충전을 했기 때문에
네. 네.
어, 몰입을 <laughs> 잘하네, 저 친구가. 자, 이제 백 퍼센트 충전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임팩트 할 때 볼을 이렇게 차고 지나가 주면 되는데 안 멈췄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아, 멈춰, 아, 멈춰야 돼요.
그러니까 네, 어. 네, 어. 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아, 오늘 이렇게 박주영 선수에게 프리킥을 배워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 맞는 이 각도 조정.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일단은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네, 네. 바반발 주특기는 킥이 아닙니다.
제이 장 챕터 이 박주영의 등딱과 서전트 점프.
같아요. 어.